제비원 식품은 자랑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안동 유일의 경북 PRIDE 기업이라고 지금 자랑하고 계시는데 경북 PRIDE 기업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예. 참 이것도 참 사연이 많습니다. 야, 그렇죠.
사연 없는 게 없죠. 예, 사연이 있으니까 지금 여기까지 달려오신 거겠죠. 그렇겠죠. 예, 예,
경상북도가 2007년부터 경북을 대표하는 78개 기업을 PRIDE 기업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이 15년 동안 안동에 PRIDE 기업이 없었어요.
없었어요.
예, 없었어요.
아, 예.
그래서 얼마나 그 안동시에서 그 투자 유치가에서 얼마나 이 과장님이 속상했겠습니까?
네. 어, 그렇죠.
그런데 2021년도에 드디어 안동 제비원이 안동 최초로 PRIDE 기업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지난해에요. 어, 예. 그러니까 PRIDE 기업이 되려면 조건이 어떻게 되나요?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갑시다.
아, 박수. 아, 이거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기업? 네, 그죠?
일단 일어나서 박수 한번 치고.
예. 예. 아, 근데 카메라에 안 잡혀서. 아, 예, 축하드립니다, 정말.
예.
프라이드, 진짜 프라이드 있으시겠어요, 진짜.
아, 그렇죠. 프라이드 있죠.
그래서 목소리가 다르시군요.
예, 프라이드 있죠.
예, 그렇다면, 아까부터 제가 지금 세 번째 질문하는데, 경북 PRIDE 기업이 되는 조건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일단 첫 번째로 3년 연속 그 매출이 50억 이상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부채 비율이 500% 이하여야 됩니다.
네. 아, 네.
그리고 대개 이제 조건이 까다로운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제가 지금 그 사단법인 중소기업 청년융합회의 이사장으로 있는데, 여기는 50세 이하 CEO들이 75개 업체가 모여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그런데 제가 안동을 대표하는 기업의 제가 이사장으로서 후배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자부심하고 긍지를 가지고 후배들한테 이 모든 노하우를 또 알려주고 또 그 기감이 될 수 있도록 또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 경북 프라이드